리플, 그러니까 XRP라는 코인을 보유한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상상들을 해보셨을 겁니다. 2017년에 1만% 넘게 올랐던 그 장면에서 다시 한번 오지 않을까. 근데 시장을 조금만 더 깊게 들여다보면 지금 환경은 그때랑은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데요. 지난 2017년 당시를 떠올려보면요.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광풍처럼 몰아치던 시기였습니다. 규제가 거의 없었고 새로운 코인들이 쏟아져 나오는 ICO 열풍들이 투자자들의 돈을 끌어모으면서 모든 차트가 마치 불꽃놀이처럼 솟구친 바가 있었죠. 리플도 그 물결 속에서 단숨에 수천 퍼센트가 뛰어오르면서 전설 같은 기록을 만든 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상황 자체가 많이 달라졌죠. 시장이 훨씬 더 성숙해졌습니다. 그리고 규제 장치들도 만들어졌고요. 우리 투자자분들도 그때랑 같은 무모한 쏠림 현상에는 쉽게 휘말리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차이는 바로 경쟁자의 등장입니다. 이 당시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이렇게 세 가지가 거의 모든 이야기를 독점했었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솔라나, 수이, 심지어 톤 같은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죠. 너무나도 많은 알트코인들이 존재한다는 거고 예전처럼 리플 XRP 단독의 무대 이런 것들은 더 이상 존재하기가 힘듭니다. 실제로 리플의 비트코인 대비 가격 비율은 아직까지도 2017년 정점과 비교해봤을 때 90% 이상 낮은 수준에서 머물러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것들이 단순하게 가격 문제라기보다는요, 시장 내부 위상 자체가 바뀌었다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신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희망이 사라진 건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의 리플 같은 경우는 과거보다 훨씬 더 단단한 변화를 겪고 있는 상황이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수많은 내용들에 대해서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단순하게 이런 것들이 투기적인 관심이 아니라 이제는 글로벌 제도권으로 편입되는 흐름 속에 들어가고 있다는 점인 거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측과의 오랜 소송이 끝났죠. 그리고 현물 ETF 논의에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RLUSD라는 리플 스테이블 코인 통해 가지고 실제 금융 인프라와도 연결이 되고 있는 상황인 거고, 국제 결제망 표준인 ISO 2002랑 연동 자체가 리플을 단순한 코인에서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백엔드 자산으로서 재평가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거는 다시 XRP가 1만% 급등할까 이런 단순한 꿈이 아니라 지금 어떤 구조적인 변화가 진행되고 있는지 이런 여부들을 볼 줄 아셔야 됩니다. 과거 같은 경우는 불꽃놀이 같은 한순간의 폭등이었다면요, 지금부터는 서서히 쌓여가고 있는 제도와 기술 그리고 실제 사용에 기반이 될 겁니다. 투자자분들께서는 이런 추억 속의 불꽃을 쫓는 대신에 이 눈앞에 펼쳐지는 이런 구조적 변화를 차분히 읽어낼 줄 아셔야 되는 거고, 이런 것들이야말로 중장기적으로 훨씬 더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업비트에서도 보시면은 상장 폐지되고 있는 알트코인들 보이죠. 근데 리플 XRP는 어떻습니까? 점점 더 시간이 갈수록 견고해지죠. 이런 숨은 진주와도 같은 코인들을 발굴해낼 줄 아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오늘 영상 통해서 많은 분들께서 현재 시장에서 관심을 가지는 주제를 하나 짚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더리움의 현재 독주가 끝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리플 XRP가 이더리움의 자리를 다시 한번 위협할 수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시 한번 XRP가 이더리움을 꺾고 시가총액 2위까지도 넘볼 수가 있다는 얘기겠죠. 한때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 다음으로 가장 강력한 존재로 꼽혔었던 이더리움이 최근 흐름을 봤을 때 그 아성이 흔들릴 수 있다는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시장 분위기를 먼저 살펴볼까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올해 강세장에서 5,000달러까지 상승하면서 기관 자금들이 몰린 바가 있었죠. 하지만 정점 찍고 나서 지금은 어떻습니까? 최근 들어서 하락세가 나오면서 4,300달러 선까지 내려왔습니다. 반면에 XRP는 지난 몇 달 동안 3달러 지지선을 회복하지 못하면서 눌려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기술적인 신호를 봤을 때 조금씩 조금씩 변화의 조짐들이 감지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주목하셔야 되는 지점은 바로 차트인데요. XRP 가격이 장기간 하락하고 나서 일정 구간에서 안정된 모습을 보이면서 이른바 수요 구간이라는 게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고, 쉽게 말씀드려가지고 더 이상 급하게 던지는 매도세는 줄어들고 이런 구간에서 꾸준히 받아내는 매수세가 쌓이고 있다, 이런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RSI라는 지표에서는 강세 divergence까지도 확인이 됐는데요. 가격은 하락하면서 힘은 반대로 쌓이는 이런 현상들을 말을 하는데, 이런 것들이 곧 반등의 전조로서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대해서 기술적인 신호만 있는 건 아닙니다. 지금 XRP를 둘러싸고 있는 가장 큰 기대감은 XRP ETF 승인 가능성이죠. 저희가 바로 이전 영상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10월 말까지 결정을 내리는 상황에서 이 리플과의 소송 자체가 사실상 마무리된 지금 분위기가 과거랑 다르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XRP ETF가 승인이 된다면은 단순하게 가격 반등 차원을 넘어서 XRP가 제도권 자산으로서 인정받는 이런 역사적인 순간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기대감들이 최근 투자자분들의 심리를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인 거고, 물론 이더리움의 생태계는 여전히 막강한 거, 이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DeFi, NFT, 그리고 수많은 레이어 2 프로젝트, 이런 것들이 돌아가는 핵심 무대가 바로 이더리움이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건재한 이상 alt 시즌 대불장은 언젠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리플 XRP가 여기서 밀린다는 뜻은 절대 아니에요. XRP 같은 경우는 결제 인프라, 글로벌 송금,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RLUSD 같은 새로운 확장성을 바탕으로서 완벽하게 다른 길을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말인즉슨 같은 무대에서 경쟁한다기보다는 서로 다른 무대를 차지하면서 시장의 판도를 바꿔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단기적으로는 XRP가 이더리움 대비 반등세를 보여줄 수 있는 기술적 조건이 맞춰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XRP ETF 승인이라는 초대형 재료까지도 기다려주고 있죠. 하지만 시가총액 2위를 실제로 넘어설 수 있느냐? 이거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결국에 여기서 관건은 기관 자금의 대규모 유입, 그리고 실제 사용 인프라 확장에 달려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런 꿈 같은 전망에 흔들리시기보다는요, ETF 승인 전후의 시점에서 어떻게 전략을 짜야 될지 여기에 대해서 미리 준비하시는 게 더 현명한 상황입니다. 시장 같은 경우는 기대랑 현실 사이에서 늘 출렁이다 보니까 이더리움의 힘을 과소평가할 필요는 없겠지만 동시에 XRP의 구조적인 전환 자체가 만들어내는 기회들 놓쳐서도 안 되겠죠. 최근에 XRP의 3달러 저항선 관련해가지고 가격이 몇 번이나 이 벽을 넘으려고 했었지만요, 결국에 막혀버리는 장면들이 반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겉으로 봤을 때 단순하게 힘이 부족해 보일 수 있겠지만요. 그 뒤에는 훨씬 더 복잡한 흐름들이 숨어 있다는 거고, 최근 온체인 데이터에 따르면 고래라고 불리는 대규모 보유자들이 보유한 XRP 물량이 코인베이스로서 이동을 했습니다. 규모만 보더라도 거의 1억 달러에 가까운 어마어마한 수량인데 이런 움직임이 왜 중요하냐? 과거에도 고래들이 거래소로서 코인을 옮길 때는 종종 매도를 앞둔 신호로서 해석이 됐기 때문입니다. 꼭 매도한다고 단정할 수는 없겠지만요. 시장은 늘 최악을 먼저 떠올리면서 긴장을 하게 됩니다. 그 긴장이 곧 매도 압력으로서 이어지곤 했습니다. 특히나 최근 일주일 동안 XRP 시장을 살펴보면요. 눈에 띄는 흐름들이 바로바로 보입니다. 고래라고 불리는 대규모 보유자들의 움직임 때문인데요. 이들이 가지고 있던 수천만 개의 XRP를 거래소로서 옮기기 시작을 했고, 거래소로 이동을 했다는 건 뭘까요? 단순하게 보관 장소로 옮긴 게 아니라 언제든지 시장에 매도할 수 있다는 신호로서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시장 참가자들이 긴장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하지만 이런 움직임들이 투자 심리에도 바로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데, 누군가가 큰 돈을 팔 수 있다, 이런 가능성만으로도 매수세가 주춤해질 수밖에 없겠죠. 가격이 쉽게 그래서 오르지 못하는 이유인 거고, 실제로 XRP는 3달러라는 벽을 넘지 못하고 계속 저항받으면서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재밌는 건요. 단순하게 가격만이 아니라 블록체인 안쪽의 활동, 즉 온체인 데이터에서 나타나는 변화를 주목해 보셔야 됩니다. 활성 주소 숫자, 쉽게 말씀드려서 XRP를 실제로 쓰는 지갑 숫자가 최근 절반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매일 5만 개 정도가 움직였었는데 지금은 2만 개대 수준까지도 떨어진 거예요. 이런 것들이 마치 시장의 사람들이 줄어든 장터처럼 거래 자체가 한산해졌다는 뜻인 거고, 사람들이 적게 오가면은 당연히 물건값도 쉽게 오르지 못하겠죠. 선물 시장도 비슷한 분위기입니다. XRP에 베팅하던 자금 규모가 눈에 띄게 줄었는데, 이런 것들이 쉽게 말씀드려서 이 시장에서 돈을 걸던 사람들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신호예요. 흥행이 식은 경기장에서 관중이 빠져나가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이 꼭 부정적인 것만은 아닌데요. 과열됐던 판이 식으면서 오히려 갑작스런 폭락 위험은 줄어든다는 점에서 안정적인 신호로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건요, 이런 하락 압력 속에서도 긍정적인 조짐도 보인다는 거예요. 레버리지, 즉 빚을 내가지고 투자하던 비율이 줄어들면서 시장이 조금 더 건강한 상태로 돌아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또 현물 시장에서는 조금씩 매수세가 쌓이고 있다는 지표도 보이는데, 이런 것들이 긴 하락이 끝나갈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흐름과도 닮아 있어요. 결국에 지금 XRP 시장은 고래의 매도 압력, 그리고 사용자 감소라는 불안 요소들, 그리고 과열이 식으면서 안정되는 긍정적인 흐름들, 이런 것들이 동시에 맞부딪히는 시점에 서 있습니다. 이 갈림길에서 어떤 쪽으로 방향이 기울지 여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확실하진 않겠지만요. 여기서 중요한 건 공포감이나 기대감 이런 것들에 치우치지 마시고 온체인 데이터를 통해서 시장을 바라보는 태도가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야지만 흔들리는 순간에도 중심을 잡으실 수가 있겠고요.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XRP가 서 있는 자리는 과연 어떤 상태일까요? 현재 가격은 2.8달러 부근에서 움직여주고 있죠. 여기는 아주 중요한 지지선이 존재합니다. 바로 2.74달러인데요. 쉽게 말씀드려서 바닥을 받쳐주는 안전망 같은 구간인 거고, 이 선이 지켜지면 반등을 다시 시도할 수 있겠지만 만약에 무너지면 2.62달러, 2.56달러를 거쳐가지고 최악에는 2.35달러까지도 열릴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차트 모양도 하향 삼각형 패턴을 그리면서 점점 고점이 낮아지면서 저항선에 막히는 모습들이 반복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흐름들이 보통 약세장, 하락 가능성을 더 크게 보여주는 신호로서 해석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장 자체가 완벽하게 무너진 건 또 아닙니다. 오히려 중장기적인 흐름을 보면요, 아직까지 상승 추세가 살아있는 상황이고 200일 이동평균선을 보면은 가격이 2.48달러인데 지금 가격이 여전히 그 위에 있기 때문에 쉽게 말씀드려서 장기적으로 아직까지 우상향 곡선 안에 있는 상태입니다. 심리적인 부분도 짚어볼 필요가 있어요. 현재 RSI 지표가 45 수준이고요. 이건 과열도 아니고 침체도 아닌 딱 중립 상태를 뜻합니다. 즉 현재 시장 참여자들이 지금은 크게 욕심도 내지 않고 그렇다고 패닉 셀도 아닌 관망 모드에 들어가 있다는 것을 뜻을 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선 작은 뉴스 하나 아니면 고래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시장을 크게 흔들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의 아들들이 지원하는 비트코인 채굴회사 이름은 아메리칸 비트코인, 줄여가지고 ABTC입니다. 이 회사가 나스닥에 상장하자마자 주가가 무려 59% 상승을 했고요. 급등세의 거래까지도 멈췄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흥미로운 사실이 있죠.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가 직접 나서가지고 ABTC의 목표는 미국에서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것이다라고 선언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 말 자체가 단순한 포부일까요? 아니면 비트코인은 미국 전략자산이라는 신호일까요? 생각해보자면요, 이런 것들이 그냥 채굴회사가 상장했다라는 뉴스 차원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비트코인을 쌓아두겠다라는 메시지가 정치적인 카드로 쓰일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 가문이 이렇게 밀어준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이 단순한 투자 수단이 아니라 미국이 지켜야 될 자산이라는 이런 프레임을 쌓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상장 과정을 보면 시간수로 봤을 때 더 분명해집니다. 몇 달 전부터 합병 절차를 밟았고요. 드디어 9월달에 나스닥 입성하면서 첫날부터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현재 시장 자체가 정치적인 후광에 불이 붙은 상황이고 투자자들은 앞다퉈 가지고 달려들고 있어요. 많은 분들께서 흔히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정치 테마주라서 오래가지 못한다. 하지만 완벽하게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여기서 ABTC가 실제로 채굴만 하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을 꾸준히 쌓아올리는 금고 전략까지도 밀어붙이게 된다. 그렇다면 단순하게 단타 테마로만 보기는 아쉽겠죠. 또 다른 분들께서는 채굴업체니까 특별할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여기는 상당한 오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기업 금고에 비트코인을 넣으면서 전 세계에서 주목을 받았던 것처럼 이번에도 비슷한 흐름들이 반복될 수가 있다는 거고, 상장, 주가 급등, 정치 후광 이런 것들이 뜨거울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게 뜨거울수록 숫자랑 구조를 냉정히 보셔야 되는 상황이에요. 단기적으로는 과열, 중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의 제도권 편입이라는 큰 그림들, 이 두 화면을 동시에 보셔야겠죠. 수많은 리플 장기 투자자분들, 그리고 최근에 새롭게 리플에 진입하신 분들, 요즘에 공통적으로 하고 계시는 고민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리플 수량을 더 매수해가지고 더 늘려야 될까? 지금 같은 상황에서 중장기 보유하는 게 맞을까? 아니면 지금이라도 팔고 나와야 될까? 뭐 이런 생각들이겠죠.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부쩍 많아지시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평균 단가를 낮추고 리플 수량을 늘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사실상 방법은 다양합니다. 하지만 가장 효율적인 길을 꼽자면은 결국에 내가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짜느냐, 여기에 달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리플이 아무리 좋다라고 해도 무리해서 고점에 몰빵으로 들어가 버리면은 시장이 떨어졌을 때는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옵니다. 이게 가장 큰 위험인 거고, 그래서 메인 비중과 일부 비중을 나누는 전략들이 필요합니다. 메인 비중은 묵직하게 가져가시되 일부 비중은 단기 고점과 저점을 활용을 하시라는 거예요. 리플이 안 좋을 때는 다른 알트코인들 병행하시고, 반대로 리플이 4,900원처럼 갑작스럽게 급등했을 때는 메인은 그대로 두시되 일부 비중은 적당하게 수익을 실현하시는 거죠. 그리고 다시 하락했을 때 단기 저점에서 다시 잡을 줄 아는 순환매매 전략을 쓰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포트폴리오는 단순하게 여러 가지 종목을 섞는 게 아니라 다양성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리플과 스텔라루멘처럼 성향이 비슷한 코인을 굳이 묶어버리자면은 오를 때 같이 오르고 떨어질 때 같이 떨어지죠. 그렇다면 분산 효과가 전혀 없는 겁니다. 도지코인이랑 시바이누 같이 묶는 것도 비슷한 실수겠죠. 반대로 리플이 하락하고 시장이 조용할 때 다른 단기 종목들이 움직여가지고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다면 그 수익으로 다시 리플을 저점에서 추가 매수하는 이런 기회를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이게 진짜 포트폴리오의 힘인 거고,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아쉬운 점은 본업이 바쁘고 잘 모르고 귀찮아가지고 나는 장기 투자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가지고 아예 포트폴리오 구성을 안 해버리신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것들이 스스로 기회를 줄이는 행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차라리 그냥 스트레스 없는 몰빵 장기 투자로 가실 거라면은 안정성 면에서는 오히려 비트코인이 훨씬 더 편리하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굳이 리플이라는 코인을 선택하셨다면요, 분명히 이유도 있으실 거고 더 큰 결과를 보고 싶어서겠죠. 그렇다면 리플의 성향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우시되 효율적인 매매랑 운영을 통해서 좋은 결실을 얻으시기를 진심으로 이 신사 채널에서 응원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코인 시장 흐름이 10번 중에 8번, 즉 80% 확률로 일요일에서 월요일 넘어가는 시장은 통계적 약세장이 펼쳐집니다. 게다가 이번에 단기 반등 장세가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에 따른 조정은 필연적이었었고, 실제로 RSI 지표상으로도 과열 구간이 확인돼가지고 종목 수익 실현 이후에 후속 매수 종목 타점 드리지 않았습니다. 현재 시장 모니터링 중에 있는 상황인데 잠깐 눌리는 시장일 뿐이지 대세 상승장은 지속될 것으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수익 실현한 비중 그대로 현금으로 가져가시면서 충분히 눌림을 가졌을 때 그때부터 후속 종목 타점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리플 XRP에 대해서도 단기 고점 구간인 4,850원 라인에서 매도한 물량들 현금 비중 활용해서 저점에서 담아가실 수 있도록 분할 매수 타점까지도 공지 브리핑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에 걸어놨었던 분할 매수 가격 정확하게 체결되면서 XRP 고점에서 정리했던 물량들에 대해서 단기 저점에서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에 따른 단기 목표가 매도 타점 그리고 단기 매수가 분할 매수 타점들을 동시에 드리면서 지속적인 수익을 창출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대한 XRP 리플 우상향이라는 흐름 안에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 자체가 마치 파도처럼 출렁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파도를 활용하셔가지고 고점에선 팔고 나오고 저점에서는 물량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상승이 시작하기 전에 매수했다가 하락장이 나오기 전에 매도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 주시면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현재 제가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 입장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최근에 많아지셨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상 무슨 일이 있어도 업비트, 빗썸, 현물 매매로서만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원칙 매매를 잘 활용하시는 것들을 추천을 드려요. 이 세 가지 방으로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가장 구독자분들께서 관심 있어 하시는 리플 전용방입니다. 리플 전용방에서는 말 그대로 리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단기 고점과 저점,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에 대한 타점과 리플에 대한 시장 브리핑을 안내드리는 방이고요.
이 리플 전용방에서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 타점으로 단기 고점과 단기 저점에 대한 타점을 활용을 하시되 신경 쓰는 매매가 아니라 목표가에 미리 걸어놓고 미국 시장이 활발한 새벽 시간대 혹은 업무 시간대도 신경 안 쓰면서 수익 실현과 저점 추가 매수 타점을 활용하는 방향으로서 안내 도움드리고 있어요. 리플을 무조건 장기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메인 비중은 장기적으로 보유하시되 일부 비중은 단기 고점과 저점을 살려가면서 비중과 수량을 늘려나가고 평균 단가를 낮추는 전략으로서 운영하시는 것들을 항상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단기 타점의 종합방입니다. 리플을 몰빵으로 장기적으로만 보유하다 보면 결국에 시장의 흐름을 놓치게 되기 때문에 적당한 알트코인들을 비중을 활용하시면서 적극적으로 투자 전략으로 살려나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좋은 엔진의 리플 코인을 보유했으면은 그 엔진이 잘 활용될 수 있도록 좋은 기름과 엔진 오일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안내드리고 있는 단기 타점의 목표 타점, 성향은 말 그대로 단기적으로만 접근하시는 걸 항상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지금 시장이 안 좋은 단기적인 알트코인이 가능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지금 시장에서 단기 타점이 불안하다라고 느끼시거나 알트코인을 공략하는 게 맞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시장의 테마에 맞는 코인이 아니라 이미 급등이 나왔거나 주목을 받고 있지 못한 코인들을 공략을 하거나 혹은 목표 타점이 비정상적으로 높거나 혹은 순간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단기 고점의 타점을 찾지 못해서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 투자 시장은 순환적으로만 흘러가기에 적당한 알트코인들을 비중에 맞춰가지고 병행하면서 여기서 나온 수익들로 리플의 단기 저점 매수의 계획을 통해 가지고 하나의 톱니바퀴처럼 움직이도록 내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타점은 말 그대로 단기 타점답게 수익 실현하고 나면 사실 그 이후에 더 상승하던 떨어지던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 시간 또한 바빠가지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항상 말씀드린 이런 목표 타점에 미리 걸어두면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는 점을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종합 브리핑방인데요. 중요할 수 있는 속보, 시장 브리핑에 대한 핵심 내용들을 전달드리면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앞으로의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까 이런 중요 핵심 내용 같은 것들을 전달드릴 뿐만 아니라 메이저 코인과 그리고 스윙과 중장기적인 타점에 대해서 안내드리면서 단기적 관점보다는 조금 보유 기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목표 타점 자체를 높게 보는 방향으로서 안내드리고 있는 방입니다. 대표적으로 최근에 도지코인에 대해서도 목표 타점을 높게 276원의 종합 브리핑방에서 타점 안내드리면서 여유롭게 약 5일 정도 보유하면서요. 도지코인이 상승이 연달아 나오고 있을 때 오히려 과감하게 370원의 목표 타점을 안내드렸습니다. 이렇게 상승이 잘 나오고 있을 때는 대부분 여기서 더 오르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항상 적당한 고점에서 수익 실현하는 것들을 목표로 잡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세 가지 방 입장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항상 업비트, 빗썸으로서 현물에 대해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비중 조절과 원칙 매매를 통해서 일하거나 바쁜 와중에 신경 쓰시는 매매보다는요, 여유롭게 매도 걸어놓고 편하게 신경 안 쓰시면서 제대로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리플 XRP 투자에 있어서 이제는 two track 전략이 반드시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무턱대고 몰빵하거나 반대로 또 손 놓고 기다리는 시대는 끝났어요. 첫 번째 트랙은 매달 분할 매수하시면서 시장이 빠지든 말든 일정 비중으로서 리플을 꾸준히 모아 나가시는 겁니다. 이거는 시간과 리스크를 분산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전략인 거고, 그리고 두 번째 트랙은 남은 현금 비중으로 알트코인 단타로서 굴려나갑니다. 수익이 나면은 그거를 다시 리플에 재투자하시면 되는 거고, 이게 바로 수익을 만드는 순환 매수 전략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단타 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단타 매매 중독되면 끝장입니다. 이 매매 중독을 절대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 예를 들어 가지고 시장이 과열인데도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다, 이런 조급한 생각에 RSI 지표가 이미 고점인데도 불안해서 또 들어가고 결국에 수익은커녕 손실만 쌓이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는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확률이 높은 날만 진입을 하세요. 그리고 시장 전체가 과매도 구간일 때, 비트코인 기준 RSI가 바닥을 찍을 때, 그때 알트코인 중에서 최근 거래량이 급등한 종목이 과매도일 경우 MACD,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과 일목균형표 참고해서 신중하게 매수 진입 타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아예 매매를 쉬는 날도 반드시 있어야지 진짜 단타인 거고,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서 챗GPT가 등장을 합니다. 저희는 챗GPT를 단순한 도구로 쓰지 않습니다. GPT한테 오늘 확률 높은 진입 타이밍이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게 맞춤 프롬프트를 사용을 하는데요. 그리고 그 결과에 저의 실전 매매 노하우 30%를 덧붙여가지고 GPT 시그널을 보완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GPT 검색력과 활용 전략을 이용해가지고 이 두 가지를 한 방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리플 단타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이 영상 보신 분들에게만 오픈합니다. 그냥 GPT 쓰는 법이 아니라 투자로 연결되는 GPT 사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온체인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도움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